야. What's up? 너 언제까지 이리 살아 all day? 너희들에게도 모순이 있어. 한번 볼래? 입 다물고 고이 떠나보낸 건 대체 뭔데? 내게 깝치면 받을 고문은 영원해. 너 언제까지 이리 살아 all day? 너희들에게도 모순이 있어. 한번 볼래? 입 다물고 고이 떠나보낸 건 대체 뭔데? 반대자들 나는 그냥 엿 음, 먹이네. 언제 오고 오고 바랬다고 편해 역극을 끊고 나에게 다뤄. 너무 그 성품 구설수 올라야 하는 것들 죽었음하지. 난 나 자신 작품으로 팔지. 더러워도 돈 베푸는 곰팡이. 난 선생의 이침보다도 진실을 지시하는 꾸밈 없는 발배치 시시하고 감사해. 다섯 달 안에 사로잡아내. 이해 못한다는 너네까지 전부 내게 한 대접 때문에 묶여 가시덩굴 보다 아프겠지. 아무 괘씸한도 못한 애들 지금 못같이 해. 너네 나 불행이 왔으리니 하려고 김세웅처럼 계속 가는 나의 지혜. 착한 척 하고 싶은 나봤자 쳐 너네를 그냥 딱 닥쳐 사고 안 치려고 했지만 입 싹 다 고라니. 그런 사고 가진 애들 절대 안 남자다워. 멱살 잡고 패버려 내 깡따구는 못 막아. 여섯 나만 먹여 널 몰아간 다음에 잡아먹어. 그래 너는 거기서 바라만 보며 손가락 빨아 화나. 그냥 말한 거고 고친 줄 알았다는 착각에 발가벗겨 오케이 야야 가르치게 상식하나 날 거들다가는 되려 너 하나만 나파. 너 언제까지 이리 살아 all day? 너희들에게도 모순이 있어. 한번 볼래? 입 다물고 고이 떠나보낸 건 대체 뭔데? 내게 깝치면 받을 고문은 영원해. 너 언제까지 이리 살아 all day? 너희들에게도 모순이 있어. 한번 볼래? 입 다물고 고이 떠나보낸 건 대체 뭔데? 반대자들 나는 그냥 음 엿먹이네.